주 프로젝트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로그인 페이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계정 등록이고요. 어, 만약에 직원 번호가 입력된 경우라고 한다면 직원 번호가 입력되어 있다고 표현되게 되고, 직원 번호가 없는 경우라면 해당 직원을 찾을 수 없다고 나오게 됩니다. 어, 직원 번호가 부여된 경우 해당 직원이 이제 아이디를 입력할 수 있게 되고요. 비밀번호가 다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비밀번호가 다르다고 표현되게 됩니다. 메일 인증도 진행할 수 있고요. 메일을 통해서 보내진 일련번호 인증번호를 입력해서 인증 확인 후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계정 등록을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어, 로그인 페이지에서 만약 다른 페이지로 어, 접속을 하게 된다, 접속을 시작하게 된다면 로그인 페이지로 redirection 되도록 되어 있고요. 저희는 관리자 페이지와 작업자 페이지가 있는데 작업자 페이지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세션의 저장 정보가 오른쪽 상단에 뜨게 되고 어, 채팅봇을 통해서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답변 오기까지 메인 페이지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월간 등급약 판매량입니다. 이제 그래프로 표현되어 있고 이제 사월달이 끝나게 되면 오월달로 넘어가게 되고 사월이 끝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좀 아래로 되어 있지만 사월이 끝나고 나서는 그래프가 좀 위로 어, 상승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어, 이렇게 이제 수익 관련해서 판매량과 실수익을 눈으로 확인할 수도 있고, 일일 양품 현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아직 그 공정도를 돌리지 않았기 때문에 영으로 표현되어 있지만 설비 설정에서 공정도를 거치게 된다면 여기는 수치도 또 변하게 됩니다. 재고 현황에서 재고 요청을 할 수도 있는데 부족한 물품이라고 생각되는 것을 체크해서 수량을 입력하고 어, 요청을 하게 되면은 관리자 페이지에서도 이제 요청받은 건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채팅봇을 다시 확인하게 되면 이처럼 답변 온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My page입니다. 어, 보면 세션에 저장되어 있는 정보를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수정하기를 통해서 개인 정보들을 변, 그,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보가 수정할 수 있게 되고 이제 비밀번호 및 뭐 다른 정보들도 다 같이 수정할 수 있게 설정되어져 있습니다. 이메일 번호 역시 똑같이 수정 가능하고요. 휴가 신청의 경우에는 휴가 신청 버튼 누르고 이제 휴가 신청 날짜, 종료 날짜를 클릭하고 휴가 사유를 입력한 다음에 신청하게 되면은 관리자 페이지에서 이제 휴가 신청에 관련된 내역들이 나오게 되고 이렇게 포상 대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 대기 부분에 대한 것들은 이제 데이터베이스와 연결되기 때문에 관리자 페이지에서 수치를 그, 어, 수, 수락을 하게 된다면 여기 있는 표현들도 이제 대기 상태에서 수락 상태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재고 현황입니다. 컴퓨터를 만드는 일련의 과정에 대해서 이제 표현하려고 해보았고 거기에 따라서 부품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한 페이지에 볼 수 있는 품목 단위를 이제 뭐 스무 개까지도 표현할 수 있도록 어, 해보았으며 paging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paging을 통해서 물품들을 확인할 수 있고 검색을 통해서 특정 물품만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품목 추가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품목이 추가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 내용 수정을 통해서 사진도 업데이트 가능하도록 구현되어져 있습니다. 그 삭제를 통해서 씨알유디가 잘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재고 신청입니다. 아까 이제 메인 페이지에서 보여드렸던 물품들을 이제 여기서 실질적으로 또 다 같이 처리할 수 있는데요. 어, 특정 물품이 부족하다고 한다면은 이렇게 수량을 입력하고 관리자한테 먼저 요청을 하게 됩니다. 관리자 페이지에서 이것을 보고, 어, 업체에 요청을 하게 되는데, 우선 관리자 페이지에서 이런 식으로 보내게 되면, 아, 그, 그 작업자 페이지에서 이렇게 보내게 되면 관리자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고 불량 신고입니다. 똑같이 씨알유디가 구성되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설비 설정입니다. 저희는 총 네 개의 라인을 구동할 수 있으며 이 중에서 하나의 라인이 구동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항목을 추가할 수도 있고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적용된 것을 토대로 이제 메인 퍼포먼스 엔트리 등급 세 가지 등급에 맞춰서 설정을 바꿔주고 개수를 입력하게 되면은 이 설정된 값이 공정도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공정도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면 아까 설정한 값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데 삼 번, 이 번 라인, 삼 번 라인, 사 번 라인의 경우에는 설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보이지 않고, 아, 일 번 라인의 경우에는 아까 설정한 대로 열 개의 값이 설정된 값들을 토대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메인 페이지에 들어가서 이제 정보가 끌어와지면 잠시만요. 음, 화면이 변하는 모습 볼 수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자 페이지입니다. 작업 지침서에서 작업자가 이제 이 부분을 보고 이제 작업을 진행하면 되고, 안전지침서 역시 준수하면서, 어, 진행하면 되도록, 어, 표현해 보았습니다. 만들어진 한 개의 모델, 아까 확인한 한 개의 모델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품질 검사 지침서를 확인하고, 어, 만약에 이제 특정한 불량한 상태가 있다고 한다면 그 개수만큼 입력해서 전송하게 되면 데이터베이스로 값이 넘어가게 됩니다. 작업 보고란에서 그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까 선택했던 금형 상태에 체크했던 부분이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양품 개수와 불량 개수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사월달 부분까지도, 어, 확인하고 삼월달 부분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불량이 있었는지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을 재고관리 페이지에서 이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제 일별로 이제 양품 수량이 어떻게 되느냐, 불량 수량이 어떻게 되느냐를 눈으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월별 생산량 역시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구현되어져 있습니다. 월별 판매량 부분을 통해서 이제 등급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판매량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라인에 따라서 이렇게 얼마나 판매되었는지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구현해 보았습니다.
평가 지표를 통해서 이번 달 실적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번 달 실적 같은 경우에는 판매량이 실제로 아직 이루어지고 있는 중이라고 예상하고 만들어졌기 때문에 달성률은 아직 부족한 것처럼 보이지만 달 말이 되면 좀 더 수치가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실적을 통해서 지난달의 실적을 또 확인할 수 있도록 해놓았고요. 다음 달 실적을 통해서 목표 수익이 얼마인지, 목표 판매량이 얼마인지를 이제 전월 실적과 전전월 실적을 토대로 이제 어, 평균값을 낸 다음에 오 퍼센트를 곱한 값으로 조금 높게 수치를 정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큐알코드의 경우에는 이 코드를 스캔하게 될 경우에 이번 달 실적 부분을 이미지로서 핸드폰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어, 볼 수 있도록 확인해 놓았습니다. 게시판 부분입니다. 네, 자유 게시판입니다. 이 씨알유디가 구성되어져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미지 파일도 같이 올릴 수 있고 내용을 수정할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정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댓글 역시 이렇게 댓글이 달리는 모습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삭제 버튼을 통해서 씨알유디가 잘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건의사항에서 이렇게 건의사항을 작성하게 되면은 이제 관리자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어, 큐 앤 에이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씨알유디가 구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생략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음, 제 관리, 그 관리자 페이지이고요. 관리자 페이지에서 재고 신청란을 보면은 재고 신청된 부분들을 확인하고 이제 작업자가 보낸 페이지들입니다. 이제 반려 사유를 작성해서 반려할 수도 있고, 모든 페이지를, 모든 항목들을 클릭해서 업체로 주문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하게 되면 이렇게 장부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를 토대로 언제 이제 요청했는지, 어떤 작업자가 이제 요청했는지 이제, 어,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 언제 했는지 이제 확인할 수 있도록 구현되어져 있습니다. 작업 지침서입니다. 씨알유디가 구성되어져 있는 페이지이고요. 이제 항목들을 추가해서 좀 더 많은 항목들을 볼 수 있게도 해놓았고, 만약에 이제 체크박스를 클릭해서 내용을 변경하고 변경되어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삭제 버튼을 클릭해서 같이 씨알유디가 잘 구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전지침서 그리고 품질 검사 역시 똑같이 씨알유디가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직원관리 페이지입니다. 직원관리를 통해서 이제 직원들에 대한 정보들을 추가할 수도 있고, 어, 조회해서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보가 삭제, 그 수정된 것을 확인, 확인할 수 있고 삭제 버튼을 클릭해서 어, 삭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권한 관리입니다. 정장훈 계정의 경우에 아까 그 작업자로 표현되어 있었는데 이거를 네, 어, admin으로 바꾸게 되면은 이제 권한이 업데이트되면서 관리자 김태원으로 활동했던 모든 활동들을 그대로 수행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휴가 신청 페이지입니다. 아까 신청받은 부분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승인을 하게 되면 승인으로 업데이트되고 작업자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건의사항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은 아까 건의사항에서 올라왔던 글들을 이렇게 눈으로 확인할 수도 있고 삭제하고 피드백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상 일 조에서의 모든 영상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